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가오리블라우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하지 않으면서 범상한 그런 디자인이죠. 빨강색으로 강렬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물론 검정색도 나오고 있습니다. 원단은 시폰 더비 원단으로 찰랑찰랑 구김이 잘 가지 않는 좀 고급 소재 이용했고요. 패치 이렇게 멋지게 하나 붙여드렸고 카라 넣어드렸습니다. 단추 달아드렸고 팔은 퍼퍼 소매처럼 했고 끝에는 스판으로 이렇게 손목을 딱 조일 수 있도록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뒷모습도 아주 예쁘게 이렇게 요크를 잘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드렸고 등 끝에 이렇게 꽃을 하나 더 붙여드렸습니다. 샤링이 들어가서 드레이프가 싹 지는 그런 의상인데요. 5에서 거의 88, 99까지 다 입을 수 있는 아주 편하고 예쁜 드레스, 예쁜 블라우스랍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